안녕하세요. 찐부TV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인천 1시간 30분 법칙을 들어보셨나요? 인천에서 강남 갈 때, 또 인천에서 수원 갈 때, 인천에서 부산 또는 제주, 그리고 심지어 인천에서 인천을 갈 때도 1시간 30분이 걸린다는 법칙인데요. 아마도 이것은 인천 내의 열악한 교통환경을 간접적으로 풍자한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인천에는 현재 지하철 1호선과 인천 지하철 1호선, 2호선, 그리고 7호선, 공항철도 등 총 5개의 노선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 7호선은 현재는 부평구까지만 연결되어 있고, 공항철도도 원래 공항철도 이용객을 목적으로 하다 보니 인천 도심을 통과하지 않아서 실질적으로 인천 내 지하철은 1호선과 인천 1, 2호선이 주요 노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인천시에서는 다양한 지하철 노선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인천시에서는 지난 2024년 12월에 제2차 인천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당시 나왔던 노선은 인천순환 3호선, 용현서창선, 송도트램, 부평연안부두선, 인천 2호선 논현연장, 영종트램 1단계, 가좌 송도선이 있습니다. 총 7개의 노선이 발표되었고요. 현재 예비타당성 조사를 하고 있는 인천 2호선 고양 연장선까지 합하면 인천시는 총 8개의 노선을 추진하게 됩니다. 그리고 GTX-D 노선인 서부권 광역급행철도와 아직 확정되진 않았지만 GTX-D 노선 중 인천 구간과 GTX-E 노선도 인천을 경유하게 되어 총 10개의 지하철 노선이 인천을 통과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노선들은 올해 말 예정되어 있는 제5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될 예정인데요. 물론 모든 노선이 반영되지 않을 수 있지만 앞으로 인천시가 계획하고 있는 모든 노선을 하나씩 분석해 볼 예정인데요. 각 노선들을 통해 향후 인천이 어떻게 변화할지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시간에는 인천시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인천순환 3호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달아주시면 다음 영상을 만들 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실 것 같으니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기 부탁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순환 3호선은 인천광역시의 주요 정책인 제물포 르네상스 프로젝트, 그리고 행정체제 개편 및 북부권 종합발전 계획을 지원하고 인천광역시 내부의 순환철도망을 완성하는 노선입니다.
원래 이 사업은 인천 대순환 노선으로 추진되던 사업인데요. 먼저 이 대순환 노선이라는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대순환 노선이란 2022년에 한국교통연구원에서 제시한 노선인데요. 인천 대공원역에서 출발하여 남동구, 연수구, 중구, 동구, 서구, 계양구, 부평구를 거쳐서 다시 인천 대공원역으로 오는 노선입니다. 당시 총 연장 59.49km에 정거장은 35개, 2018년과 2022년 사업 타당성 검토 당시에 BC, 즉 비용 대비 효용이 경제성 부족으로 추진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노선보다는 경제성이 양호하고 추진이 용이한 소순환선 개념이 다시 대두되었는데요. 이것이 바로 오늘 이야기할 인천순환 3호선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체적인 사업 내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노선은 연수구 송도 달빛축제공원역에서부터 검단 호수공원역까지 인천의 서부권을 통과하여 연결하는 노선입니다. 총 연장 34.64km이고 정거장은 19개소가 설치됩니다. 사업비는 3조 2,079억 원으로서 재정사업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전체 사업비 중 60%는 중앙정부가 그리고 40%는 인천시에서 부담할 예정입니다. 인천시에서 자체적으로 사업 타당성 조사를 벌였을 때 BC는 약 0.8로 경제성은 다소 부족하지만 AHP, 즉 종합평가에서는 0.527로 양호한 점수가 나왔습니다. 19개의 정거장 중에 7개의 정거장이 인천 1, 2호선, 7호선, 공항철도 환승역으로 계획되어 있으며 대부분 지하로 건설됩니다. 경전철이 도입되며 종점에서 종점까지는 약 43분 정도 소요가 예상됩니다. 자, 다음은 이제 정거장을 좀 개략적으로 살펴볼 텐데요. 송도 달빛축제공원역 인천 1호선이죠. 여기에서 출발하여서 동인천, 청라, 검단으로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지금부터 노선과 정거장을 좀 확인할 예정인데요. 해당 내용은 인천시에서 제2차 철도망 구축 계획 당시에 나왔던 노선 및 정거장이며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대략적으로 지도에 정거장을 표시를 했습니다. 하지만 향후에 계획이 변경될 수도 있어서 반드시 이 부분은 염두에 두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네이버 지도인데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별표가 되어 있는 것들이 제가 예상되는 정거장의 위치를 표시를 한 것입니다. 자, 그럼 100일 정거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일 정거장은 바로 이곳, 이 송도 달빛축제공원역인데요. 인천 지하철 1호선의 종점역입니다. 원래 인천시에서는 이 인천 1호선 송도 달빛축제공원역에서 국제여객터미널까지 연장하는 것이 인천시의 최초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국토부와의 사전협의 과정에서 인천순환 3호선과 통합계획 수립이 필요하다는 의견에 따라서 인천순환 3호선으로 통합하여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인천 1호선이 국제여객터미널까지 연결되는 계획은 제외가 됐고요. 실질적으로도 2024년 6월 예비타당성 조사에서도 제외가 됐습니다. 다음은 102 정거장입니다. 이곳은 이제 송도 809인데요. 지도를 조금 확대해서 보면 주변에 아파트들이 둘러싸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주거 밀집 지역이고요. 이 위에 보이시는 것이 이제 103 정거장입니다. 송도 909에 위치를 하고 있고 아암물류 2단지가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아암물류 2단지는 현재 조성 공사 중에 있습니다. 아마도 이 물류단지 수요를 대상으로 정거장을 조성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그림은 인천 1호선을 국제여객터미널까지 연결하는 노선인데요. 앞서 이 노선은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에서 제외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 방금 이야기한 102, 103 정거장의 위치가 A501, A502와 거의 위치가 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도 이 정거장의 위치는 큰 변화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104 정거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04 정거장은 인천항 국제여객터미널 인근에 설치가 되는데요. 수요 인천시에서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이 103 정거장과 이 104 정거장은 이 노선 내에서도 승하차 인구가 가장 적은 것으로 좀 조사가 되었습니다. 특이할 만하죠. 네, 그리고 이 104 정거장 인근 북쪽으로는 수도권 제2순환선 2구간인 안산 인천 고속도로의 아암 IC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다음 정거장은 105 정거장입니다. 북쪽으로 좀 올라가 보겠습니다. 105 정거장의 위성 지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105 정거장을 중심으로 주변에 많은 공장들이 밀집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런 그 공장 밀집 지역의 경우에는 대부분 일하시는 분들이 차량을 가지고 출퇴근을 많이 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천시 조사에서도 이 지역은 수송 수요가 좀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106 정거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지역도 한번 위성 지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역시 앞선 105 정거장과 비슷하게 주변에 많은 공장들이 밀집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지역은 현재 향동 1-1 지구단위 계획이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중 이 북쪽은 특별구역인데요. 이 특별구역 같은 경우에는 민간에서 아파트 1490가구와 오피스텔을 한 500에서 600실 정도 개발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는 한 2029년에서 30년 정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이 지역이 전부 이 지구 단위 계획으로 묶여 있다 보니까 향후에 이 역을 중심으로 다수의 주거시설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107정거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107정거장은 바로 이곳인데요. 이곳은 수인분당선 신포역과 환승이 되는 역입니다. 북쪽에 보시면 신포국제시장이라고 있는데요. 유명하죠? 네, 이 지역의 인근을 좀 살펴보면 이곳은 바로 인천 내항입니다. 이 내항에는 인천시에서 재개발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인천시에서 추진하는 개발 사업 중에서 가장 큰 사업일 것입니다. 그리고 인천시에서는 이 지역 일대를 제물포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을 하려고 용역을 진행 중에 있는데 2026년 상반기 내에 용역 결과가 나올 것으로 계획되고 있습니다. 이 신포시장 하니까 생각나는데요. 저도 인근에 이 차이나타운 갔다가 공갈빵을 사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자, 다음은 108정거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108정거장은 1호선 동인천역과 환승이 되는 역인데요. 현재 인천시에서는 인천역부터 이 부개역까지 14km의 구간을 이 지하화하는 사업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109정거장입니다. 109정거장은 송림 오거리에 설치가 되는데요. 위성지도를 잠깐 살펴보면 보기에도 빽빽하게 연립주택, 다세대 주택들이 밀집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철도 교통망은 좀 부재했던 지역인데요. 이 부분에는 이제 금송 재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고, 서쪽의 송림동에는 송림 재개발 사업이 각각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110 정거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110 정거장인데요. 인근에는 이제 공장들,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산업용품 유통센터 단지들이 여러 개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크게 볼 게 없어서 넘어가도록 하고요. 다음은 111 정거장입니다. 예, 이곳이 바로 111 정거장인데요. 이것도 위성 지도를 살펴보면 대부분 이제 공장들이 많이 위치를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112 정거장으로 가보겠습니다. 112 정거장은 조금씩 올리면 대략 이쯤에 위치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특이사항이 없어서 이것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113 정거장입니다.
네, 바로 이곳이 113 정거장인데요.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7호선 청라 연장선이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지하철 7호선 청라 연장선 005 정거장이 생길 예정인데요. 이제 환승이 가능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곳은 이제 청라의 랜드마크인 청라 시티타워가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114 정거장입니다. 청라를 지나서 쭉 위로 올라가다 보면, 네, 보이시죠? 바로 이곳이 114 정거장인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 공항철도역이 청라 국제도시역입니다. 그리고 향후에도 이곳에 또 지하철 7호선 006 정거장이 들어설 예정이어서 이 청라 국제도시역이 3개의 지하철 노선이 다니게 됩니다. 자, 다음은 115 정거장인데요. 115 정거장을 가기 전에 네, 115 정거장은 여기 있는데요. 이곳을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면 드림파크 야생화 단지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그 인천순환 3호선에 차량기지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보통 차량기지 같은 경우에는 시점이나 종점부에 위치하게 되지만 시점부가 이 송도 달빛축제공원역, 이 종점부 같은 경우에도 이따가 보겠지만 이 검단 신도시가 있어서 차량기지를 설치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곳에 이 부득이 중간 지점에다가 차량기지가 들어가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115 정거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곳이 바로 115 정거장이 들어갈 예정인데요. 이곳은 인천 2호선 왕길역과 환승이 되는 역입니다. 이 지역을 좀 살펴보면 주변에 굉장히 많은 도시개발 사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이 지역 내의 교통 수요를 충족하고자 노선이 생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16 정거장입니다. 지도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인근에는 지금 산업단지가 대규모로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아마도 산업단지 초입 부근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역은 117 정거장인데요. 117 정거장도 좀 확대를 해서 보면 네, 마전 2 도시개발구역, 마전 토지구획 정리사업지구, 검단 1 도시개발사업 등 이 인근에 또 다양한 그 개발 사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116에서부터 118 정거장까지는 향후 도시개발 사업에 따른 수요에 대응하고자 지하철을 건설을 하는 건데요. 아직 해당 도시개발 사업들의 계획이 확정되지 않아서 향후에 노선이 일부 바뀌거나 정거장의 위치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은 119 정거장인데 다시 인천 1호선 검단 호수공원역으로 만나게 됩니다. 한마디로 인천 1호선으로 시작해서 인천 1호선으로 끝나는 노선입니다.
지금까지 인천순환 3호선에 대해서 노선과 정거장 그리고 사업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이번 노선이 현실화된다면 인천 서부권의 교통 불편을 크게 해소하고 인천 전역을 보다 촘촘히 연결하는 중요한 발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사업 추진 과정과 변화되는 소식들을 꾸준히 전달해 드릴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계속 주목해 주시길 바라고요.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되니까 자유롭게 이야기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